안녕하세요. 틈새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강서자이 에코델타 공공분양주택 청약정보 안내드립니다. 분상제 적용주택으로 안전마진 2, 3억 예상되는 아파트로 부산, 울산, 경남분들 청약 가능합니다. 입지 보시면 에코델타시티 20블럭에 들어가는 아파트로 대저역부터 명지 신도시까지 연결되는 강서선이 예정되어 있고 에코델타시티 위아래로 부산, 마산, 복선 전철과 하단 녹산선도 예정되어 있으며 김해공항과 부산 신항만과도 인접해 있습니다. 단지 옆으로 초중고 부지 예정되어 도보권으로 통학 가능하며 단지 규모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2층 10개 동 총 856세대로 25년 5월 입주 예정이고 평형과 분양가 살펴보면 70타입 202세대 3.8에서 4.1억, 84타입 654세대 4.1에서 4.9억으로 아래 명지신도시 신축 아파트 34평형 7억에서 8억 형성 중으로 안전마진 약 2, 3억 예상됩니다. 청약 일정 살펴보면 모집공고 5월 27일, 특별공급 6월 8일, 당일 1순위 6월 9일, 기타 1순위 6월 10일, 2순위 6월 13일, 당첨자 발표 6월 17일, 계약 8월 19일부터 26일이며 부산, 울산, 경남 무주택 세대 청약 가능하고 경쟁이 있을 시 부산시 거주자 우선 공급, 과거 5년 이내 당첨자로 선정되지 않은 자로 재당첨 제한 10년, 전매 제한 3년, 중도금 50% 이자 후불제로 진행됩니다. 더 궁금하신 정보는 댓글창 오픈톡방 입장하셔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